오, 자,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유재홍 선수가, 유재홍이 잡아내리다. 아, 넘어갔어요. 오지환 솔로 홈런. 자, 역전 솔로 홈런이 나옵니다. 오지환 선수.
네. 박명환 투수에게는 힘이 될 수 있는 홈런이 나왔는데 글쎄요. 지금 계속 직구 승부를 했거든요.
점수 2대1로 역전하는 LG 트윈스.
네. 지금도 사실은 145짜리 빠른 직구란 말이에요.
네.
네, 오지환 선수가 힘이 대단하네요. 잠실 야구장에서 가장 먼 쪽에다 지금 홈런을 때렸어요.
121m 가운데 펜스, 가장 먼 펜스를 넘기는 솔로 홈런 오지환.
네. 결국은 2회 초에 위기를 넘기고 나서 오지환 선수의 홈런 한 방. 이것은 경기 초반 주도권을 LG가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사실 방망이 약간 끝부분에 맞으면서 받을 수 있을까 봤는데, 아, 쭉쭉 뻗어나가면서.
자, 이 터닝 포인트가 자칫 잘못하면 다시 두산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야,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오지환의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 석점 홈런!
대단합니다.
역전 홈런입니다.
그것도 변화구를 받아서 지금 백스크린 밑으로 지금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되면 분위기는 완전히 LG 분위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오지환이 공중군에게 충분한 득점 지원을 해줍니다. 석점 홈런 역전 6대5입니다. 새로운 스타 탄생이군요. 오지환.
역시 오지환 선수가 아직 젊은 선수입니다만 파워라든지 컨택 능력이 뛰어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말 대단히 큰 홈런을 쳤어요.
그렇습니다. 시간을 느낄 수 없는 경기. 오지환의 석점 홈런 6대5 LG입니다.
타석의 오지환. 자, 중견수 쪽 잘 맞췄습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가운데 담장을 넘겼습니다. 투런 홈런 오지환. 오늘 두 개 모두 중월 홈런이 됩니다. 아, 완전히 쐐기를 박는 오지환의 투런 홈런.
참 대단하네요.
오늘 홈런 6개째 LG 트윈스.
네.
점수는 16대6, 다시 10점 차.
전부 오늘 김태환 선수 빼놓고는 전부 좌타자 쪽에서 나와요.
네.
정말 LG의 좌타자들은 공포의 좌타자네요.
자, 오지환 선수 아마 생애 최고 처음이 아닐까요? 홈런 2개. 솔로 홈런과 투런 홈런 2개 모두 가운데 담장 가장 깊숙한 지역에 센터 펜스를 넘깁니다. 121m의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중월 투런 홈런.